You said let's jump on the bus and take a ride downtown. Well, I don't know about
Good morning 여러분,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고무장갑을 꼈습니다. 청소하는 날입니다. 욕실 먼저 하는 중이었어요. 안녕 여러분, 방금 좀 전에 엄청난 시원한 샤워를 했고요. 이제 팩을 좀 하려고요. Self-care. 오, 찬물에 하니까 이제 정신 딱 차려지는 느낌. 오늘 진짜 더운 것 같은데요? 그죠? 저번에 인모드 한 데서 주신 팩이거든요. 좀 해야지 오랜만에. 됐습니다. 에센스가 엄청 많아요. 이렇게 놓고 가보죠. 이렇게 설치를 했어요. 왜냐면요, 영화를 볼 거기 때문이죠. 음, 미드서마 볼 거예요. <laughs> 랑종 데뷔전. 여러분, 어제 빔 프로젝트 여기 한다고 일로 옮겼어요. 거울을 일단 좀. 출근하러 가볼게요.
Welcome to the Daily Calm. And closing your eyes. Inhaling deeply and slowly releasing the breath.
매콤 해물 곤약.
네, 김치랑 두부랑 이렇게 해물볶음밥 해서 맛있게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음, 매콤하네요. 여러분, 제가 만들었지만 참으로 볼품없는 샐러드네요. 보통은 요거보다 더 많이 넣긴 하는데 재료가 많이 없어가지고 <laughs> 그냥 야채랑 닭가슴살, 아까 두부 볶다 남은 거랑 피클이랑 위에 스리라차 뿌렸거든요. 요즘에는 아무래도 체력을 조금 덜 쓰는 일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한 시에 제가 출근하거든요. 그래서 점심을 좀 든든히 먹고 저녁에 이렇게 샐러드 먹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이제 출근 준비를 했으니까 출근해보도록 할게요. 밤잼을 샀거든요. 밤잼. 도제에서 산 그 곡물 식빵이랑 여기다가 밤 스프레드 해서 먹으면 되게 맛있어요. 여러분, 저는 이제 출근 준비를 마쳤고요. 마그네슘을 이리저리 찾다가 좋은 제품을 알게 돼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마그네슘은 다들 잘 챙겨 드시고 계실 텐데 어, 만성피로 있으신 분들, 스트레스 많으신 분들, 그리고 저처럼 가끔씩 변비 찾아오시는 분들은 마그네슘을 꼭 챙겨 먹어야 되는 거 아시죠? 이제 이 제품은 비캄이라는 제품인데요. 마그네슘뿐만 아니라 명상하거나 그럴 때처럼 릴렉스 됐을 때 나오는 알파파가 있어요. 그거를 나오게 하는 테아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우리 몸을 좀 긴장을 이완시키고 스트레스를 완화시키고, 그 다음에 판토텐산은 비타민 비군이에요. 마그네슘 단독으로 섭취하는 것보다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있어서 이렇게 귀여운 포에 두 정씩 들어있어요. 어, 공복에 먹기보다는 뭐 먹고 이제 이런 식으로 출근하기 전에 먹고 나간답니다. 꾸준히 먹어서 그런지 요즘에는 어, 좀 피곤한 느낌이 없더라고요. 새 일을 시작하면서 좀 긴장되기 쉬운데 스트레스 관리를 하는 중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오늘 출근을 한번 해볼게요. 제가 일하는 센터인데요. 예쁘죠? 여기.
카페도 있고 여기는 운동하는 공간입니다. 이렇게 운동하러 오세요, 여러분. 여러분, 이게 택배가 와 있는데요. <laughs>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뭐게요? <laughs> 잠옷 바지. <laughs> 아, 잠옷 바지가 없어가지고 바지 하나 샀어요. 아주 시원한 걸로. 귀엽겠죠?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은 <gasps> 짜잔! 엠비티아이 단백질, 고단백이 들어간 단백질 칩을 샀어요. 여기 onion sour cream 맛이랑 red pepper sweet chili 맛. 어떤 걸 더 선호하시나요? 그 다음에 이제 장마철 필수템 제습기를 샀습니다. 할부를 했죠. 좀 용량이 큰 걸로 샀어요. 아무래도 원룸보다는 크니까. 제습기를 돌리면 사람들이 아주 삶의 질이 상승한다 그래가지고 샀습니다. 빨래도 요새 자꾸 냄새 나가지고 이거를 돌리고 집이 오면 엄청 뽀송해진대요. 근데 이거 여러분 읽어보니까 좀 빨래 같은 데서 멀리, 그리고 사는 데서 멀리 놔두라 하더라고요. 나는 힘 세지요. 됐다. 오, 엠비티아이 단백질 한번 먹어보려고요. <clears throat> 구워서 건강을 생각한 고단백질. Sweet chili 맛. 음, 예감? 예감 맛 나는데? 안녕 여러분, 저는 이제 잘 준비를 마쳤고요. 내일도 혹시 까먹을까봐 요거 가방에 쏙 챙길게요. 저는, 저는 자러 가보겠습니다. Good night. Good morning. 여러분, 요거 깔별로 샀거든요. 인디핑크랑 갈색이랑 검은색이랑 샀는데 덥잖아요, 집에. 그래서 딱 그냥 요거 하나 딱 입고 다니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더 침대를 만들었고 지금 요가하러 요가할 겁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머리 하고 있었고요. 그 얼마 전에 제가 서점을 갔잖아요. 남자친구랑. 그래서 가서 이것저것 책 둘러보면서 어, 또 제 관심사가 뭐 자기계발, 인문학, 철학, 마음챙김, 이너 피스 막 이런 거다 보니까 마음챙김 섹션에서 또 이것저것 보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이제 남자친구가 네, 저는 마음챙김 그만해도 될 것 같다고, 충분하다고 아주 그러더라고요. 그냥 저는 일단 칭찬으로 받아들였고요. 그만큼 많이 한다는 거겠죠? 오늘 아침에도 되게 좋은 아침을 보내가지고 마음챙김을 하면서, 저는 마음챙김이라 하면은 약간 명상, 요가, 산책, 책 읽기 뭐 이런 걸로 통해서 마음챙김을 하는데요. 내 마음을 챙기는 거죠. 말 그대로. 마음을 들여다보면서 자기인식을 좀 하는 거죠. 내가 어떤지 체크하고 내가 어떤 상태인지 체크하고. 그게 그냥 저는 삶의 일부분이 돼버린 것 같아요. 안 하면은 살 수가 없어요. 그렇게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내가 어떤 것에 대해서 너무 많이 생각하고 있다거나 그런 멘탈적으로 안 좋은 것들을 잘라내는 거죠. 잘라내서 이제 나의 에너지를 지키고, 그리고 내 생각의 리듬을 알아차림으로써 그 리듬이 잘 돼가고 있는지 안 돼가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일에 대해서 내가 잘 대처해야 될 일인지, 아, 신경 끄고 그냥 잘라내야 될 일인지, 어, 그런 거를 좀 체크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게 이제 내 에너지를 보존하고 내 상태를 체크함으로써 남들을 잘 대할 에너지도 생기는 거고, 어, 그런 것 같아요. 모든 생각들이 다 가치 있는 생각이 아닌 것 같아요. 잘라낼 거는 잘라낼 줄 알아야 되고, 뭐 쓸데없는 감정들이 충동적으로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음, 좀 시간을 내서 어, 마음 챙김을 꾸준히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일회성이 아닌. 음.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랑 방식이 다를 수도 있어요. 다른 운동을 한다든지, 뭐 혼술을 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많잖아요. 자기만의 방법을 찾아가지고 마음 챙김을 주기적으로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엄마가 가져다 준 쑥떡인데 너무 맛있어요. 진짜. 여러분들 드세요. 아! 라벤더 요기팅. 오늘의 좋은 말. Relate to your greatness and not to your weakness. 약점에 말고 자, 강점에 집중을 합시다, 여러분. 얼른 올려야지. 여러분, 이거 남자친구가 가르쳐준 어플인데 슬립 사이클이라는 어플인데 어제 처음 해봤는데 얼마나 잤는지 수면의 질 이런 거 이제 뜨고 그래프 같은 거 뜨고 잠들기까지 걸린 시간 칠 분밖에 안 걸렸어요. <laughs> 어제 좀 편집한다고 늦게 잤거든요. 그리고 오늘 일곱 시 이십 분에 일어났고 이 분 코골이, 그리고 이 대화가 있어요. 이게 그 잠꼬대가 들린다는데 저는 보니까 오토바이 소리가 어, 들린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좀 아쉽네요. 제 잠꼬대 들어보고 싶었는데. <laughs> 코골이 지금 민망해. Oh my god, 이렇게 코 곤다고? 진짜 이, 여, 여섯 시 반쯤에 골았고요. 네, 그래서 요거 한번 잘 써보려고요. 음. 시간 세팅해놓으면은 이렇게 좀 수면이 깨어났을 때쯤에 이렇게 깨워준다 하더라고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연에 삼만 삼천 원이에요. 음, 그래서 처음에 이거 어떻게 될지 한번 업데이트 해드릴게요. 그거 잘 쓰고 있어요. 지금 빨래 말려놔가지고, 음, 이거 지금 틀어놓고 가려고요. 벌써 이만큼이나 찼어요. 오늘의 저녁입니다. 옆에 바로 보울림이 있어가지고 사 먹어요. 여러분 오늘도 저랑 같이 일주일 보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네, 봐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안녕, see ya!